자, 불행히도. 자, 세팅한다는 거 동명사 주어구나. 이렇게. 이게 동명사 설정하는 거죠. 설정하다. 자, <clears throat> 오직 큰 목표만 설정을 한다는 것은 이렇게 느끼게 한다는 얘기죠. 어떻게 느끼냐면 압도되는 거야. 압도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 분사입니다. 분사. 음. 요거 ing 왜 나왔는지 알죠? 이게 사물이잖아. 사물. 사물은 ing. 사물이잖아. 사물. 왜냐하면 그들은 말이야. 자, 이게 큰 목표죠. 예, 큰 목표들은 take a lot of time. 이 걸리다 정도로 보면 좋겠네. 그치? 걸리다. A lot more. 더 많은 시간 걸려요. 자, 이 a lot입니다. A lot. 훨씬이라는 뜻이 훨씬. 비교급 강조해주는 말이야. 훨씬 더 많은 시간. 그 다음에 에너지가 걸린다. 뭐보다? 더 작은 목표들보다. 그래서 약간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말이야. 그래서 break down 되겠습니다. break down. 이거는 원래는 분해하다는 뜻입니다. 분해하다. break가 깨트리는 거야. 깨트려가지고 down. 작게 만든다는 뜻이야. 분해를 해라. 명령문이야. 분해해. 큰 목표를 뭐로? 더 작은 목표로 분해해라. 더 소화될 수 있는 그리고 어, 관리할 수 있는 덩어리 덩어리로 뭐하라고? 분해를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명령문이죠. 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as you achieve each 뭐뭐뭐 되겠습니다. 음, 자, 뭐맘에 따라 너가 달성을 하는 거야. 어, 각각의 더 작은 목표를 달성함에 따라서 너는 영감을 받는 거야. inspired, 영감을 받는 거야. 요렇게 you죠? 요렇게 피피 썼죠. 피피. 아, 피피를 쓴 이유는 사람이니까 영감 받도록 느끼고 motivated 역시 피피죠. 동기부여 받는 거야. 동기부여 받게 느끼다 이런 얘기죠. To 뭐뭐 하도록. 뭐 하도록? 계속 할 수 있도록. 계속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받고 영감부여받게 느낀다는 얘기죠. 자, with continue 계속하는데 뭐와 함께 계속하는 거냐면 what is left to achieve the larger overall goal 되겠습니다. 자, is left 남겨졌다는 얘기죠. 남겨지다. 남겨진 것과 함께. 그죠? 남겨진 것. 자, 이거 왜 남겼다는 얘기죠? 목적. Ultimately 궁극적으로. 글씨 작게 쓰세요. 궁극적으로 어, 달성하는 거. 또 있네. achieve 달성하는 거죠. 뭘 달성하는 거야? 더 큰 뭐죠? 목표. 그죠? 더 큰 목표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더 큰 전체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남겨진 것과 함께 계속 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받고 영감을 받는 거야. 자, what is left가 돼 있어요. with의 목적어야. 네, 괄호와 함께. 괄호는 이거야. What is left. 남겨진 것 되겠습니다. 자, 각각, 각각의 더 작은 이 성공이라는 것이 bring, 가져다 줄 거야. 너에게 a great sense of, 아, 이거 좀 너무 길다. 이거 E, D, O를 가져다 줄 거지. 뭘 가져다 주냐면은 어, 감, 느낌이야. 성취, 달성. 그러니까 성취감, 더 아니 great, great 멋진, 훌륭한 뭐 이런 얘기죠. 멋진 성취감. Tremendous 이거 거대한 거야. 거대한 거. 거대한 뭐야? 행복감. 자, 거대한 행복감, 성취감을 너에게 가져다 줄 거야. 아마도 maybe죠. 아마도 말이야. 아마도 너는 원할 거야. 쭉 spend 시간 같은 걸 쓰도록 쓰는 걸 원할 거야. 소비하다, 쓰다 이런 뜻이죠. 더 많은 시간을 누구랑? 친구랑 쓰고 싶을 거야. 너는 어, 증가시키고 싶어. 시간. 음, 너가 소비하는 시간. 뭐에? 가장 좋아하는 취미에 그 시간을 증가시키고 싶을 거야. 아니면 말이야. 너는 증가시키고 싶겠지? 시간을. 무슨 시간은? 이렇게 명상하는 거야.
연습하는 거겠지. 명상을 하거나 요가 연습하는 시간. 증가시키고 십 번. 이 모든 것들은, 이 모든 것들은 비록 자, 겉보기에, 겉보기에, 겉으로 보기에 작아 보이는 거야. 작을지라도, 작을지라도, 어, 요거 삽입어구네. 이렇게 중간에 부사절이 중간 들어간 거다. 그죠? 그럴지라도 이 모든 것들은 요렇다. 이렇게 valid, 타당하다는 뜻이죠. 타당하고 가치가 있어요. 가치가 있는 목표네. 가치 있어? 타당해. 아이고, 타당한 거야. 타당한 거 여기. 타당하고 가치 있는 목표입니다. 가끔 말이죠. 가끔 <clears throat> 삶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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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작은 것들이 가져다 준다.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가져다 준다. 기쁨, joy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극적인 거죠. 극적인 극적인 플레이, 놀이. 예? 놀이가 제공한다. 아, 오케이. 뭘 제공하는 거냐면 risk free stage 되겠습니다. Risk free. Risk는 위험이죠. 위험. 위험이 없는 거야. 없는 무대를 제공해 준다. 무대. 자, 이 무대는 도대체 무슨 무대냐? 왜요? 자, 위험이 없는 무대. 그죠? 이 무대는 아이들이 탐험을 하는 거야. 막 탐색하는 거야. 탐색. 아이고, 탐색, 탐험하는 거야. 탐색을 한다. 탐험하다. 어, 그 다음에 어, 탐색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실험하는 거야. 자, with 뭐뭐 가지고 또는 뭐뭐로 생각을 생각을 가지고, 그러니까 생각을 생각 가지고 실험하고 탐색할 수 있는 어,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해 준다. 그죠? 이게. 그 다음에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 시험하는 거야. 시험하다. Evaluate 하는 거야. 평가하는 거야. 어, 그들의 기술을. 어, 그리고 add 되겠습니다. 추가하는 거죠.
그죠? 바꾸는 거야. 그죠? 환경을. 뭐로? 그들 자신의 방식으로. 그죠? 방식으로 바로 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어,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해 준다. 다시 어, 연극이라는 것이 무대를 제공해 주는 거야. 그 무대에서 아이들은 탐색과 실험을 할 수 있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그들의 기술이라는 것을 시험하고 평가할 수 있어. 그리고 추가할 수 있어. 그죠? 환경을. 그리고 변화시킬 수 있어. 그 환경을 자신의 방식으로. 여러분, 조금 한 번 더 묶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까지 실험하고 탐색하는 거야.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테스트하고 평가하는 거야. 그들의 기술을. 그리고 추가하는 거야. 환경을. 그리고 그 환경을 변화시키는 거야. 맞죠? 자신의 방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role play 되겠습니다. 이건 역할극이라, 역할극, 역할극. role이 역할이거든. 역할극, 역할 연극에서 아이들은요 말이야. 아이들은 act, 행동하는 거야. 그죠? 어, as if, 마치 뭐뭐처럼. 그들이 말이야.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처럼. 그리고 상상을 하는 거죠. 상상하면서. 그리고 저울질하는 거야. 가능성을. 그죠? 가능성을 상상하고 가능성을 저울질하면서, 그죠? 요거 동시동작이죠. 뭐뭐 하면서 다른 누군가처럼 행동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도움을 준다. 이런 얘기죠. 어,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것이 뭐냐? 이거죠, 이거. 요렇게. 도움을 줘. 그들, 아이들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뭐 하는 걸까? 아, 분석을 하는 거야. 그치? 상황을 분석을 할 수가 있게 해주지. 다른 관점에서. 자, pretending, 뭐뭐 인체하는 것. 그죠? To be someone else, else 다른이죠. 다른 누군가 인체하는 것이, 이것이 뭐한다? 준다. 아이들에게 주겠지. 뭐를? practice. 연습을 주겠지. 연습. 자, 이 연습은 무슨 연습인가? 생각하는 연습. 어떻게 생각할까? divergently하게 생각하는 거죠. 발산적으로.
발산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연습을 준다. 즉 연습할 수 있게 해준다는 얘기야. 그 다음 자, with 가지고, 아이고, 자, 다른 사람처럼 되는 연습하는데, 어? 다른 사람 인척하는데 뭐를, 이걸 가지고 또는 뭐야? 사용하여. 그죠? 모든 gesture, action 그리고 language, 몸짓과 행동과 언어를 사용해서 하는 거야. That 자, 관계대명사 which 생략됐습니다. which 생략됐어요. 자, 그럼 which가 도대체 누구냐? 이 which라는 것은 바로 요거야. 모든 gesture, actions, languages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 that은 누구냐? That은 바로 pretending. 아이고. 요거를 얘기하는 거야. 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거죠, 그것. That은 그래서 그것이야, 그것. 그것인데 결국은 pretending을 받아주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That은 뭐라고요? 그것, 그것, 그것. 그것이 뭐 하는 거야? 수반하는 거야. 포함하는 거야. 그것이 수반하는 거야. 그것이 수반하는 뭐야? 그것이, 즉 pretending 한다는 것. 다른 사람인 척하는 것이 수반하고 있는 모든 gesture, 몸, gesture, action, language를 가지고 다른 사람인 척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발산적으로 생각하는 연습을 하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끊어주겠습니다. As 나왔어요. As 뭐 할 때? 아이들이죠. 아이고, 아이들이 고려하는 거야. 그죠? 고려하는 거야. 뭐를 고려하는 거야? 서로 다른 것들을. 그죠? 서로 다른 것들을 고려할 때 이런 얘기죠. 그 서로 다른 것이 뭐냐? 그 서로 다른 것은 아이들이 pretend, do, 하는 척하는 것, 하는 척하는 것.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간 걸래? things. 이게 들어가겠지. 그지? 아이들이 그 척하는 것들이죠. 척하는 것들. 바로 그런 서로 다른 것들에 대해서 곰곰하게 생각할 때 다른 사람인 척하는 게 발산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그런 연습을 시켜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뭐뭐한 후에 이런 얘기죠. 자, 그들이 결정하는 거야, 결정하는 거야, 결심하는 거야.
자, what, 무엇, 어떻게. 자, 무엇을 연기할지, 어떻게 연기할지. 이게 플레이가 연기하는 거야. 연기, 연기, 연극하다. 그를 결정한 후에 말이야. 후한. 그들은 그들의 attention shift. 야, attention이 이제 관심이나 집중 같은 거야. 야, 이 관심이나 집중이라는 것이 shift, 이동하는 거야. 이동, 옮겨가는 거야. To staging the play they have planned. 괄호치겠습니다. 자, 어디로 이동하는 거냐면 무대죠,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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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ging the play. Play가 연극인데, 연극. 연극, 무대로 이동하게 되는 거, 관심이. 그들이 계획한. 음. 그들의 thinking, 생각, 사고라는 것이 된다. 어떻게 된다? 더 이게 convergent. 이렇게 수렴적인 거야. 이게, 이게 뭐냐면 하나로 모이는 거야. 이게 이런 거야. 아까는 divergently 그랬죠? 막 여러 가지로 퍼졌어. 퍼졌던 게 이제 한 곳에 모이게 되는 거야. 점점 점점 점점. 자, 이 창의성이라는 거가 있어. 창의성. 그렇죠. 어, 이거랑 그 다음에 이 혁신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 여기 있네. rely on. 어디 어디에 이제 의존하고 있어요. 달려 있는 거야. heavily는 매우 달려 있어요. 그죠? 이건 뭐 할까? 약간 퍼지는 거죠. 퍼지는 거. 쫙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퍼지는 거. 발산적인 거. 이런 사고에 달려 있어. 그렇지만 음, 목적적 목적. 하기 위해서 어, 달성을 하는 거지. 뭐를 달성하는 거야? 목표를 달성하려면 말이야. 이거 뭐야? 수렴적인 수렴적 사고가 또한 어, 필수적인 거지. 음, 필수적인 필요한 거야. 자, is no wonder. No wonder는 natural. 당연하다는 뜻이죠. 당연한. 당연한. 어? Natural 뜻이야. 당연하다. 접속사 뜻이죠. That이라는 것은 당연한 거야. 어, 연구가 보여주고 있어. 뭐를 보여주고 있을까? 어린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일까? 어, 자, a good deal of 되겠습니다. 이것은 많은 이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많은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야. Role playing, 역할놀이 하는데 보내는 그 아이들은, 아, 그 아이들은, 어린 아이들은 이렇게 가지게 되는 거야. 더 높은 점수를 어, 어디에서 어떤 척도에서 척도에서 무슨 척도? 창의성 척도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거예요. Spend 시간 뭐야? 그 다음에 ing 이런 구조죠. 어, ing 하는데 시간을 소비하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not only do 뭐뭐뭐뭐뭐뭐 remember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not only but also네. 이렇게 not only but also not 아이고 도치될 경우에 not 그죠? 동사 주어 but 점점점 뿐만 아니라 이거 이거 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얘가 이제 not only라는 놈이 여기 뒤에 있던 건데 이렇게 앞으로 간 거야. 이렇게 도치된 건 도치. 뒤에 있던 게 앞으로 간 거예요. 이제 not only로 시작되면 동사 주어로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자, 우리는 이야기를 말한다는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To. Remember 기억이죠. 기억하다. 어, 뭘 기억해? 이거를, 이야기를. 아, 우리는 이야기를 기억하기 위해서 말을 한다. 그뿐만 아니라 어, opposite 정반대라는 뜻이죠. 정반대. 사이드는 편이죠. 정반대편. 코인 동전이구나. 동전의 정반대편도 또한 <clears throat> 사실입니다. 자, fail to 어, 뭐뭐 하지 못하다. 우리는 create 만드는 걸 못해. 이야기를. 자, in order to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까먹기, 잊기 위하여. 잊어버리기 위해서 그것을. 역시 이 them은 여기 그 이야기죠. <clears throat> 우리는 이야기를 만들 수는 없다. 그 이야기를 까먹기 위해서 이야기를 만드는 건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그러니까 뭔가 기억하기 위해서 이야기 만드는 거지. <clears throat> 자, when 있죠? 어, 할 때 어, 요거 unpleasant가 뒤에서 꾸며져. thing body one으로 끝나니까 형용사가 뒤에서 끄, 어, 꾸며주는 거죠. 불쾌한 거죠. 아, 불쾌한 something. 아, 무언가가 happen 되겠습니다. 발생하는 거야. 생기는 거야. to는 에게죠. 어, 우리에게 생겼을 때 말이야. 우리는 종종 말하지. 뭐라고 말할까? <clears throat> 어, 나 <clears throat> 뭐뭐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죠. 음, 오늘 차라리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것에 대해서. 자, 여기서 something unpleasant가 it이란 말이야. 그죠? 동사 원형. 이거는 뭐 차라리 뭐 이런 정도 의미로 좋아요. 그냥 would의 뜻이야 그냥. 아이, 차라리 말 안 하는 게 낫겠는데? 그에 대해서. 왜냐하면 말이야. 음, 자, 이 동명사죠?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게 말이야. Make it easier to forget. 잊는 걸 쉽게 만드니까. 그죠? 자, 여기 가목적어죠? to가 진, 진목이네. 잊는 것을 쉽게, 더 쉽게 만들어. 그죠? 말 안 하는 게. 동명사죠? 동명사의 부정은 not을 앞에서 쓰는 거죠. 이렇게. Not talking. 말하지 않는 것이 만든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게 그것을 잊는 게 잊, 까먹, 까먹는 걸 더 쉽게 만들어. 참 말이 어렵네 이게. 자, once 일단. 자, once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죠. 일단 뭐뭐 하면 너가 말한다는 얘기죠. 어, 뭘 말하는 거야? 무슨 일이 생겼는지 말한다면 너에게. 자, 요거야. 자, tell 이 목적어란 말이야. 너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말을 일단 하면 너는 까먹는 거를 덜 하게 될 거야. 덜 까먹을 수 있을 거야. 더가 아니고 덜 까먹게 될 거야. 어떤 그 부분을, 어떤 또 일부를, 무엇에? 그 이야기의 일부를. 그 이야기는 도대체 뭘까? 어, 네가 말한 이야기지. 네가 말한 이야기 일부를 덜 까먹게 될 것 같아. 자, in a sense. 자, some 어떤 이란 뜻입니다. 어떤 sense 면이죠. 점이죠. 어떤 점, 어떤 면에서 또는 어떤 의미에서 어, 이 말하는 거야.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만들지. happen again. 그것이 아이고, 그 이야기라는 것이, 그죠? 이야기가 발생하는 거야. 다시 발생하게 만드는 거지. make 사역동사네. 음. happen 동원이네. 됐어요? 이야기를 말하면 그것이 또 발생하게 만든대. 어떤 면에서. 자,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If the stories, 만약에 이야기라는 것이 만들어지지 않은 거야. Is not created. 어, 이거 in the first place. 이거는 애시당초. 처음에 뭐 이런 얘기죠. However, 연결사는 항상 맨 먼저 해석하라고, 맨 앞에 두고 맨 먼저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러나 만약 이야기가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말이야, 이야기죠. 이야기는 존재하지 않을 거야. 아, 존재할 거야. Only exist. 자, in에서죠. 어디에서 존재할까? 그것의 원래의 원래의 형태 속에서 뭐죠? 존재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원래 형태를 그대로 있을 거란 얘기야. 말 안 하면. 자, 예를 들면은 무슨 형태냐? in이 있는데 이 in이 병렬 구조야. 요렇게 요렇게 원래 형태 속에서 있는데, 그죠? 즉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형태 속에 있는 거야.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야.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야. 자, 이 형태는 어떤 형태냐면 distributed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잠깐만. 어, 분포가 되어 있는 형태다. 자, 뭐뭐 사이에 분포되어 있어? 정신적인 structure, 구조가 돼 있어요. 이 구조 속에서 분포된 형태로, 형태 속에서 존재해야 될 거야. 자, 그러면 이 정신적인 구조가 뭐냐면 얘는 어, 사용된 구조야. 사용된 구조야. 그래서 사용된 거야. 피피아이. 어디에서? 어, 초기에, 처음의 초기에, 아, 이게 처음의 이니셜, 처음의 초기에 이런 얘기죠. 처리 과정, processing 처리 과정이야. 초기 처리 과정에서 에서 사용된 정신적 구조가 있어. 그 구조들 사이에 이렇게 어, 퍼져 있는 형태로, 형태 속에서 존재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어쨌건 이야기를 말 안 하면, 이거 좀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음식이 있는데 그 재료가 있어. 재료를 사용하면 재료가 있는데 음식 재료가 있어. 음식의 재료. 이거 음식 재료를 요리에 쓰지 않으면 그냥 음식 재료 상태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그러니까 음, 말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야기를, 그러니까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야기로 만들지 않으면 원래 형태로 있는 거야. 그냥.
이야기하지 않으면 원래 형태 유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말이죠. 자, in the sense that 뭐뭐라는 점에서 점 또 의미에서 that이라는 의미에서 it can be reconstructed 되겠습니다. 그것은 be reconstructed 되겠습니다. 재구성되는 거야. 재구성되는 거야. 재구성이 될 수 있어. 그것은 이죠. 그럼 여기서 it이 뭐겠어요? It은 바로 여기 있는 스토리가 되겠죠. 스토리는 original form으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그다음 요 폼으로 있는 거야. 알았어요? 뭐죠? 더 그 경험은 그 경험은 remains 남아 있어요. 자, 이야기라는 것이 이야, 그, 그 이야기라는 것이 재구성된다는 점에서 경험은 남아 있다라는 얘기죠. 자, when 뭐뭐 할 때 이런 얘기죠. 그 경험이라는 것이 나쁜 것이라면, 경험이 나쁜 것이면 어, that sense of being 되겠습니다. In memory can have 되겠습니다. 이 주어네. 이게 주어네. 이것이 can have 가질 수가 있어. 뭐를? 결과를 이렇게 까지. Annoying, 아니 consequence가 결과야. 자, 그러면 그 대신 그야 센스가 감각이야. 그 감각은 그 감각은 가질 수 있어. 무슨 감각이야? 있는 거야. 어디에 있을 거야? 기억. 기억 속에 있다는 그 감각, 그 느낌이라는 것은 가지게 되는 거야. 뭘 가지게 되는 거야? Annoying, 성가신 거야. Annoying, 성가신, 짜증나는, 어, 심리적인 결과를 어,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왜 짜증나고 성가시는 거야? 왜? 이 bad니까 bad, bad잖아. 나쁘니까 짜증나는 거지. 그죠? 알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